안녕하세요. 저는 자궁내막암 3기 심영희입니다. 6월 말에 분비물이 나와서 병원에 가서 검사하고 가벼운 마음으로 갔는데 자궁내막암 3기라는 진단을 받고 죽음이라는 걸 접했을 때 너무 막막하고 속상하고 두려웠는데 에스오디를 알고 나서부터 점점 몸이 회복하는 것을 느꼈습니다. 7월 25일 날 암 선고 받고 7월 27일 날 수술하기로 했었는데 먹어보고 결정을 해보자 해서 한 달 지난 8월 27일 날 서울 삼성 서울병원에 가가지고 검사를 하고 저는 이제 수술을 해야 되나 살짝 고민했었는데 검사도 하지 않고 수술을 하겠다고 합니다. 저는 4.3cm여가지고 개복 수술이어서 장기를 꺼내고 수술을 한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그때 회장님 조언을 듣고 에스오디를 먹고 치유되신 분, 수술하고 에스오디도 드신 분이 있는데 수술하신 분들 대부분 후회한다는 얘기를 듣고 저는 회장님 조언을 듣고 에스오디를 먹고 승부를 봐야 되겠다라고 생각을 했습니다. 두 달 꽉 채운 그날로부터 갑자기 하혈을 하게 되고 덩어리가 빠지고 놀랐습니다. 그런데 그게 암 덩어리가 빠져야 몸이 산다고 그러더라고요. 회장님 말씀 들어보니까. 그러면서 10일 있다가는 더 많은 하혈과 더 많은 덩어리들이 빠지고요. 그리고 그 뒤로 한 며칠 있다가 또 세 번째 또 하혈이 잠깐 있다가 덩어리가 살짝 빠지고 그러면서 제가 엔케이세포 활성도 검사를 하게 되었습니다. 3개월 꽉 채운 3개월 가서 검사를 했는데 488.3이 나왔습니다. 저는 표준치료가 전부라고 생각을 했는데 표준치료하지 않고 수술, 항암 전부 하지 않고 에스오디하고 자연치유하고 식습관으로 해서 지금까지 제 몸을 만들고 있습니다. 저의 앞으로 목표는요. 1000, 2000, 에스케이, 엔케이세포가 1000, 2000 가는 것이고요. 그리고 병원에서 6월 말에 건강검진 할 때 혈액검사도 했었습니다. 그때 간도 안 좋다고 그러고 그리고 당뇨도 전 단계고 콜레스테롤이 있어서 약을 먹어야 한다고 그랬는데 제가 10월 달에 가서 다시 혈액검사를 했거든요. 그랬더니 의사 선생님이 깜짝 놀라는 거예요. 혹시 약 드시냐고. 그래서 아니요, 먹지 않습니다. 그랬더니 있었는데 고혈압도 정상이고 간도 정상이고 당뇨도 정상으로 돌아왔고 의사 선생님이 깜짝 놀라시는 거예요. 어떻게 이런 일이 있을 수 있지? 그랬는데 제가 SOD를 먹었다고 그렇게 말씀드리니까 의사 선생님이 잘 모르시더라고요. SOD 여러분들 좌절 낙심하지 마시고 희망을 가지시고 SOD를 먹게 되면 기적이 찾아옵니다. 감사합니다. 그리고 회장님께 너무 감사드리고요. 그리고 또 SOD를 소개해준 우리 점장님께도 너무너무 감사합니다.